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까지 되겠습니다. 시편 133편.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오늘 읽은 시편 말씀은 아름답고 그리고 또 유명한 시입니다. 혹시 3절 전체를 다 기억하지 못하시더라도 맨 첫 구절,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는 구절은 어디선가 한번 들어봤을 텐데 하는 생각을 분명히 그런 기억을 갖고 계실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시의 아름다움에 대한 어떤 이해보다는 그 시가 유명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깊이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이 말씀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었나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체육대회 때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여러 교회가 모여서 연합으로 체육대회를 할 때 이제 곧 부딪힐 적들을 앞에 두고 우리의 마음을 삭이면서 본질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되새기게 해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밖에는 수련회나 또 다른 연합 모임들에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많이 들은 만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쉽게 이것을 참 그냥 가볍게 받아들이는 만큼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또 그 말들을 생각해봤나, 이런 기억은 잘 나지 않습니다. 사실은 시 자체가 그리 어렵진 않죠. 말이. 다른 시편에 비해서 그렇게 어떤 역사적인 정황을 생각하거나 또는 어떤 그 시대만큼의 어떤 그런 특별함이 없이 그냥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다른 분들의 어떤 설교를 듣거나 하는 걸 잘 못하는데, 힘이 들어서 못 듣는데 이렇게 보니까 다들 그 몇 편을 좀 들어보는데 동일하게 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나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다 좋은 일이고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일단 그렇게 시작을 대부분 하시고 또 뭐 이렇게 말씀을 풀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뭐냐면 하나는 과연 내가 형제라고 부르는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
나는 누구를 형제라고 부르며 어디까지를 형제라고 해야 될까? 또 하나는 정말 연합이란 무엇일까? 내가 그 연합을 제대로 경험을 하고 살아가고 있나? 우리가 이런 아름답고도 그리고 정말 감동적인 이런 연합, 그런 형제에 대한 이해, 그런 것을 갖고 있나? 이런 것을 질문하면서 그러면서 이 말씀을 좀 나눠보기로 합니다. 그 질문에 맞춰서 뜻을 살펴보고 또 그리고 그 권면을, 그 유익을 누리기로 원합니다. 그렇지만 먼저 오늘 형제와 연합이라는 주제를 생각하기 전에 본문 전체를 그래서 먼저 간략하게 좀 살펴보고 그 주제로 나아가겠습니다. 본문은 3절의 짧은 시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도 명확합니다. 먼저는 형제의 연합의 아름다움에 대한 감탄사, 그런 어떤 선언으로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그것이 어떻게 아름다운가, 그것을 보여주는 두 가지 비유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이자 축복인 마지막 선언이 그 끝을 맺습니다. 여기서 먼저 그 앞부분의 형제와 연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연합하고 동업함에 대하기 전에 그 두 가지 비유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마지막 결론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두 가지 비유는 그 마지막 결론과 함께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함이 정말 어떻게 아름다운지 그걸 우리에게 어떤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으로 우리에게 이걸 상상하게 하고 그것이 이렇게나 아름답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 비유는 뭡니까? 하나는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임명되는 장면이고 또 하나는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리는 장면입니다. 두 장면 다 무엇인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장면이죠. 하나는 기름이 흘러내리고 하나는 이슬이 땅에 흘러내립니다. 두 장면은 사실은 모두 시적인 어떤 상상력으로 이룬 그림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시작하는데요. 다윗이 시를 지을 때 다윗은 당연히 아론이 대제사장에 임명되는 장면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대적으로 너무나 차이가 있죠. 또 하나는요, 이 헐몬산이라는 곳이 그냥 우리는 헐몬산이다 시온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거리가, 그 차이가 대략 한 320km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헐몬은 소위 그 북쪽에 있어서 그 만년설로 뒤덮여 있다 그러는데 그곳에 좀 이슬이 풍부하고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320km를 날라와서 시온산에 맺히는 것은 사실 구체적으로는 말이 맞지 않죠. 다윗은 자기가 보지도 못한 아론의 제사장 임명 광경과 그리고 또한 그 헐몬의 그 이슬이 시온에 내리는 어떤 것을 상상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그러니까 그걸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따진다면 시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나 아름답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냥 그러면 이 장면이 어떻게 아름다운지, 사실은 한 사람이 위엄 있게 딱 이렇게 임명받는, 지난번에 우리 임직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임직식 광경은 그 임직하는 당사자들이나 또는 그곳에 올라오는 모든 분들이나 참 엄숙하고도 그리고 또한 참 경건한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최초의 대제사장이 세워지는 그 시간, 그 광경은 얼마나 장엄했겠습니까? 근데 그 의미가 오늘 보니까 사실은 이 장면은 의미가 장면의 그림으로서의 그 내용도 그렇지만 그 의미가 사실은 더 귀하죠. 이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그 서원의 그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두 장면은 사실은 모두 다 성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전에서 집전할 대제사장, 그 사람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로서 제사를 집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인간의 죄를 또한 고백하게 하는 그 중보자가 지금 세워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헐몬의 그 모든 이슬이 시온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곳에 영롱한 이슬로 맺히는 그 광경, 예배의 모든 영광 가운데 있는 장면들, 그것은 분명 우리가 완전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더라도 유대인들에게는 진정 영적인 풍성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기억하게 하고 그 아름다움을 상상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꿈꾸게 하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그 3절에 보니까 그가 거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리고 비교를 얘기한 다음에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거기서라는 표현도 참 시적이죠. 바로 앞에 성전의 그 시온산 성전을 말하는 것일지, 아니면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하는 그 곳에라는 의미일지 여러 해석들이 분분하던데 저는 이것도 시인의 감성으로 둘 다 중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제연합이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같은, 그 성전에 모여서 연합하는 것과 같은 그런 엄숙하고도 아름다운 일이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복을 선포하고 있다. 영생을 선언하고 있다. 우리에게 주신다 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유일한 피조물로서는 누릴 수 없는 그 영원까지 이어지는 생명, 그리고 또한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그렇게 그 복을 허락하는 이 형제의 연합함과 동거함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임명되는 순간 같고, 그리고 또한 헐몬의 이슬이 시온에 내리는 것 같은 이런 장엄하고도 아름다운 이 연합함은, 이 형제 연합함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곳에서 우리는 이런 복을 누리길 바라면서 이제 형제가 연합한다는 것을 이제 생각해 보겠습니다. 형제는 과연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를 형제라고 말할까요? 본문의 형제는 뭐 다른 복선을 깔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그야말로 그 단어는 형제들을 말합니다. 여러 형제들. 그런데 그래서 오히려 이 말은 간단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그냥 육신의 형제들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우린 다 짐작하고 있습니다. 가족끼리 그냥 성전에 놀러가는 그런 의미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죠. 이 말은 상당히 포괄적입니다. 좁게는 가족에 속한 형과 아우를 말하기도 하고요. 더 나아가면 친척들, 이웃, 그리고 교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면에서 가장 우리가 먼저 생각하는 것은 1차적으로 떠오르는 개념은 나와 가까운 누군가를 생각하게 마련이죠. 형제를 이야기할 때 우린 전혀 모르는 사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고 그리고 내가 아끼고 그리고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대부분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함께 있어서 나에 대해서 잘 알고 또 나도 그들을 잘 아는 사람들, 그냥 가만히 있어도 편한 사람들, 대개 이런 사람들을 내 형제라고 이야기하죠. 보니까 나눔교회는 이런 친근함에 매우 익숙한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서로를 스스럼 없이 형제라고 가족이라고 부르는데 좀 주저하지 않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형제를 사실 이렇게만 규정하는 데는 위험이 조금 있습니다. 사람이 친근하다라는 친근한 그룹으로만 모여있다라는 데는 그곳에는 저는 분명히 영적인 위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하는 위험은 이런 것입니다. 친할수록 영적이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의외로 친한 사람들끼리 더욱더 신앙적인 깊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의외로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같이 오랫동안 함께 있으면서 그 사람의 고백도 보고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변화도 보고 이러면서 이제는 어느 순간 더 이상 그런 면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신뢰하고 그리고 존중해주긴 하나, 그러나 그곳에서 이 사람이 정말로 잘 가고 있는지, 나를 포함해서 모두가 그런 모임들을 누리고 있는지 그런 것에 익숙하지 않고 그저 예배 시간엔 엄숙하게 모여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일상에서는 그냥 너무나 편한 이야기들만 나누는 그런 관계로 그렇게 조금 변질되기 쉽다는 말입니다. 저는 분명히 그런 것을 많이 느낍니다. 가장 전도하기 어려운 사람은 1차적으로는 가족이고 그 다음은 친구들입니다. 이제와 새삼, 그냥 잘 있다가 이제와 새삼 마치 복음에 대하여, 죽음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는 게 참 난감하고 어렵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우리는 그냥 선을 그어놓고 그래 너는 그렇게 살고 나는 이렇게 살고 그런 넘지 않는 선을 의외로 갖고 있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관계가 그런데 그냥 보통의 관계뿐만 아니라 교회 내에서도 있을 수 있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함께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그리고 신앙이 우리의 중심이건만, 그러나 우리는 신앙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지 않습니다. 서로 모여 어떤 행사를 하고 수련회를 준비하고 그것이 잘 진행되길 바라고 기도하고 그러지만, 그러나 그뿐입니다. 그 이상의 깊은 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우리의 친근함이 그리고 우리의 누리는 편안함이 이 정도에 그치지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할 일입니다. 만약 이런 정도라면 예수님의 다음과 같은 경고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46절 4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의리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언급하는 단체가 있다면 조직폭력배들일 것입니다. 두레교회에 그 세계에 꽤 오래 몸을 담고 계시다가 은퇴를 하신 분이 계십니다. 주먹을 쓰시기보다는 이렇게 그 웨이터나 이런 걸로 지배인으로 사셨던, 몸은 되게 가냘프신데 이분이 사시는 집은, 아파트는 그분들이 마련해 준 겁니다. 은퇴 기념으로 마련해 준 겁니다. 이분을 사람들이 뭐라고